오늘, 야, 이러, 오늘 며칠이죠? 오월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지리산 화대종주 하시는 분을 연하천 대피소에서 만났는데요. 몇 시에 출발했어요? 감사, 예?
세 시에 출발했습니다. 세 시.
세 시에 출발했는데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예.
뛰어다녀요? 뛰어서?
뭐 평균을 뛰고
평지를 뛰고. 오늘 보니까 백, 이백오십이 번 이희범 씨고 여기 백삼십오 번 손범준 씨인데, 그러면은 대운사까지 가면 몇 시간 걸려요?
일단 제한 시간 열네 시간인데, 예, 저희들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가고 있습니다.
열네 시간. 아, 그, 저, 하신 지 얼마 됐어요?
아, 뭐 트레이닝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마라톤을 한 지가 한 거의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예. 마라톤은 이십 년, 그러면 산악 마라톤은?
아니, 산악 마라톤은 한 적이 별로 그
그, 아, 거기, 하,
산행은 한 적이 있어도 이 트레이닝은
어, 그, 어, 이, 연세가 어떻게 돼요?
오십아홉입니다.
예? 오십오? 아, 대단하시네. 우리 사장님 와서 인터뷰 좀 합시다.
친구, 친구.
우리 사장님, 사장님은 동갑?
예.
같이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언제부터?
이십 년.
예?
이 친구는 이천, 이천칠 년, 팔 년인가? 이천칠 년인가 이랬 예, 됐으니까 한 십칠 년 된 마라톤 한 지는.
이천칠 년? 아, 십칠 년. 아, 그러면 좀 평소에 일반인들을 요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연습.
지속적으로 뭐 산행을 많이 하든지 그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매주 등산을 하고,
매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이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라도 하든지 하고, 평일에는 뭐 일상이 있으니까 런닝을 좀 그냥 한다든지 운동장 런닝을 한다든지 그것도 도움이 되니까
예. 그, 그 평일에는요? 평, 평일에는. 그, 저 무릎하고 이런 거 안 아파요? 무릎?
오히려 계속 웨이트를 하면서 하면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예? 어, 아예, 저 병원에 안 가죠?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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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장님도 병원에 안 가시고? 아니, 그 산을 뛰어다니는데 무릎, 무릎 도가니가 멀쩡하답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하여튼 알겠습니다. 이거 내가 아침밥 먹다가 이거 지금 뭐야, 지금 누룽지, 누룽, 누룽지 끓이고 있다가, 저, 이분 지금 연하천에서 아주 대단하십니다. 네, 이거, 저기, 잠깐만요. 내 명함 하나 줄게. 명함을 가져가야 유튜브 와서 볼 거 아니에요. 그죠? 와서 구독, 좋아요 좀 해요. 저, 삼성테크노글라스 치면은 들어와요. 우리 회사 이름이야. 삼성테크노글라스. 저, 저분도 하나 주시고.
아, 이거 같이 하면
아니, 아니, 그래도 줘야 되지. 예, 예, 예. 우리 한, 하나 드릴까?
구독 눌러드릴게요.
어, 구독 눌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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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거 지금 제가 찍고 있, 아, 이거, 이거 어제 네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laughs> 저 온 거예요. 이거 유튜브 찍고 그러면서 저 어디야 백무동에서 이, 이, 이 이런 걸 찍어놔야 돼. 지금 누룽지를 끓이는데요. 요, 요 누룽지를 이렇게 끓이고 있고 가스가 바람이 불고 요 김치랑 같이 이게 반찬이 이거 하나밖에 없고 누룽지를 한참 지금 보자. 누룽지를 예, 오늘 오늘 저 식사입니다. 식사. 누룽지를 이게 집사람이 요렇게 해줬는데 이걸 저 뭐야 햄비 저 검은 햄비 뭐 찹쌀인가 그걸로 해줬는데 이걸로 누룽지를 해서 든든하게 먹겠습니다. 와, 근데 종주하니까 너무 힘들던데. 종주도 아니지 나는 저, 저 와, 여 와서 잤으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대단하시네. 근데 저분들이 진짜 백 살까지 사실까?
이분들이 대단하시죠.
예? 다, 다 그 팀이네.
예, 예, 예.
어, 아니, 저는 이제 뭐 좋은 거 국민들한테 좀 알려주면 좋잖아. 그죠? 어떻게 해서 요거 저 건강한지. <laughs> 가면, 저, 뭐, 저, 대원사 가면 몇 시라고요?
아, 대략, 대략 한 네 시 정도 안 되겠네.
네 시? 지금 일 등으로 달리고 있습니까? 일 등.
아닙니다.
일 등. <laughs> 일 등, 일 등 벌써 가고 없다고.
벌써 일단 가고 없을 겁니다.
아이고야. 네 시 되면 도착한다고. 우리, 우리, 우리 사장님은.
저는, 저는 한 다섯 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어?
중사니까 다섯 시.
빠르네. 뭐, 아니, 뭐, 네 시나 다섯 시나.
천천히. 그러니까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이고. <laughs>
아니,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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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연습하시면 되겠네.
안 돼요.
한 시간에는 금방 따라붙겠지.
안 돼. 더 가까운 거로 내려가도.
아, 너 선생님은 연세가 어떻게 돼요?
저 오늘 오십 분입니다.
오십둘.
가시죠.
예, 파이팅입니다.
고생하십시오.
팔십까지 계속 달리는 거예요. 팔십까지. <laughs> 아이고야. 좀 근데 너무 막 그거 그게 없다. 여유가 없다.
예.
그 그죠?
오늘 또 예. 예.
막 급하다.
이분들은, 예, 예.
<laughs> 너무 급, 저, 이, 꼭 그게 좋은 건 아니구나. 나처럼 이렇게 느긋하게, 느긋하게 유튜브 찍으면서 느긋하게
자기하고 싸움이죠.
에?
자기하고 싸움, 자기 자신과 싸움, 예.
자기하고 쌍, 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저는.
나 밑에요, 제 발바닥이 금이 갔어. 이게 갈라지더라고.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뭐, 밴드 같은 거 붙여야 돼. 요, 뭐, 뭐 있어, 요, 뭐, 팔, 뭐, 주, 주나?
아, 그렇지. 예, 예.
있나? 대피소에 뭐, 의약품 있을까? 우리, 우리 사장님도 저기, 어, 지금 달리기 중이에요? 어이구야. 종주하십니까? <laughs> 오늘, 오늘 지금 하는 날이에요.
뭐 오늘 무슨 말이야?
어, 오늘 사모님, 오늘 대, 대회하는 날이에요? 예? 어, 몇 사람이 참가했어요?
예?
몇 사람이 그 참가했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어, 전부 다 저걸, 저걸 하고 있네. <laughs> 아, 이게 이제 비가 안 오고 이런 날을 요러 하구나. 근데 집이 진짜 없다. 종주하신 분들은. 신발도 틀리네. 예? <laughs> 집이 없어.
아, 힘들어. 점심에 갑자기 김밥 싸더라고.
이제 한번 봐봐요. 집이 저래. <laughs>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김부터 틀리고만 <laughs> 신발도 틀리고. 아, 아유, 따뜻해. 아, 따뜻해. 아, 따뜻하다. 대피소가 바닥이 온돌이 안 되네요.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에어매트가 있어서 괜찮은데 옆에 있는 사람이 추워가지고 잠을 못 자더라고. 그래서 내가 바닥을 만져보니까 차가워, 차가워.
자, 샘물 물 뜨, 물 뜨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죽겠다. 그 다음 알아? 몇 킬로 했는지? 아, 그래도 이렇게 똑같을 거 아니야. 똑같지? 아, 지금 뭐야 되나? 아, 쌀이 걸려 미치겠네.
오늘 마라톤 하는 날이 진짜 맞나 보다. 둘 다 찍고 있네. 마라톤을 하든 말든 나는 밥을 먹어야 되니까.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 일곱 시 이십오 분. 이분들이 아우야, 대단하네. 누룽지를 팔팔 끓이니까 진짜 맛있네. 라면보다 낫다. 허허, 또 오시네.
와, 왜 이렇게 빨라?
선두님이 먼저 갔어요.
벌써 갔어요?
네, 벌써 갔어요.
와.
아, 수고했어요.
아, 내려올 때 올라와가지고.
다시 한번 갔다 오는데 한 시간 늦게 걸려요?
아.
한 시간요? 음.
오빠 저기 추워 그늘이라. 여기도 지금 바람
와, 버리고 가다니. 또 해야 되는데. 이거 먹을 시간 없어. 아우, 먹으러 먹고 따라갈게. 배고파서 못 가겠어. 아우.
아유.
너 올라갔다 내려, 너 내려올 때 올라가서 오른쪽.
어.
다 먹었어?
물을 먹었어요. 저기도 물 나오네? 저건 뭐예요? 저는 저 세수는 물. 이물도 먹는 물 같은데? 아니, 세수 많은 거, 세수가 세수 많은 거, 세수. 식용은 아니고. 아이, 먹어도 돼.
<laughs>
한번 먹어봐봐. 죽는 거 안 죽는 거. 안 죽긴 안 죽는데, 아, 먹지 마.
이 구분거리에서 모임될 때 뭐가 있다고?
똑같은 데서 나오는 거예요. <laughs> 같은 데서 나오는데 뭐, 뭐가 차이가 있어.
그럼요. 그물이 그물이지.
어, 열네 시간 해서 아씨 무겁게 해도 되겠다 했는데.
다 저기 지금 뭐 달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 이, 이분은 또 아니구나. 아니, 지리산에 오니까 전부 다 마라톤 하고 있어. <laughs> 예?
오늘이 그 날이네.
마, 마라톤을 전부 다 하고 있어. 아이고야. 나는 저, 저 사십 년 만에 종주 한번 하고 있는데. <laughs> 아이고. 무게를 누룽지도 무게를 줄였지, 김치도 무게를 줄였지, 동시에 두 개를 줄였으니까 이제 좀 가볍다. <laughs> 아, 무거워가지고 이거 지고 다닌다고. 아이고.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저 멘탈이 다 강하신 것 같아. 멘탈이. 네? 자기와의 싸움인데.
얼마나 오신 거예요? 전국에서 오신 거예요? 대? 대회 열린 거예요?
멘탈 강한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잘하시잖아. <laughs>
형님, 형님이에요? 뒤에, 뒤에 김대감님이랑 몇 명 계시죠?
오늘 성삼재 난리 났겠어요?
예?
성삼재 난리가 났겠어.
아, 예.
어이, 하음사에 난리가 났나? 어디서 다 어디 출발이 어디서 했지?
먼저 가. 화장실 좀 갔다 갈게.
밥은 이따 중간에 가다 먹게요.
나 이거 쑥스하고 이거는
예, 수고해요. <laughs> 고생이다, 그죠?
연습 너무 하였어 지금. 그래서 연습 너무 하였어.
대단하시네. 오늘 몇 명이 뛰어요?
네.
몇 사람이 뛰어?
어, 한 오백 명 뛰는 것 같아요.
오백 명이요?
네.
아이고야, 우리나라 대단한 사람 오백 명이나 되나?
야, 너는 거기 갔어야 돼.
그러니까 하음사에서 오백 명이 출발한 거예요?
네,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일 년에 몇 번 있어요, 그게?
이거요?
예.
일 년에 두 번이요?
두 번 있는 중에 하나요? 네. 오. 일 년에 두 번 있다.
원이네요. 원이네요.
아, 다리야. 먼저 나, 먼저 나.
쭉 펴버려, 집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했는데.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지.
뭘, 뭘 봤어요? 빨리 불어.
근육이 쉬게.
이걸 진짜 반야봉 간 사람은 진짜 이뻤어. 반야봉 간 사람은 진짜.
우리 아직 안 오냐? 한 안 나왔어? 갔다 왔어? 이거 가면 돼? 바이바이. 이거 가.
편집하냐, 유튜브 사람 요즘 다 가자 하는데 다 찍었다고 안 간대.